소정호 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첨단 종합사회복지관, 흔히 알기로 첨단 일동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건물입니다. 오늘은 이 건물에 있는 청청 플랫폼, 그 중에서도 활력 옷장을 취재하러 왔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청청 플랫폼 활력 옷장은 첨단 종합사회복지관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활력 옷장은 청년들의 구직비용 부담을 줄여서 활력적인 취업활동을 지원하는 무료 면접 정장 대여 사업입니다. 남성 정장도 있고요. 여성 정장도 물론 있고요. 구두, 머플러, 소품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무료로 대여, 대여해주는 옷장 사업에서 옷이 너무 좀 그렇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었는데요. 와서 보니까 매우 세련되고 그래도 메이커 있는 상품으로 사이즈를 아주 다양하게 구비하고 있어서 구직 면접을 희망하시는 광산구 청년 구직자는 누구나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리고 주변에도 많이 소문내 주세요. 청청 플랫폼 활력 옷장에 대한 보충 말씀을 몇 마디 올리겠습니다. 우선 광산구의 청년 구직자는 모두 이용 가능하시고요. 면접 목적으로 정장이 필요한 광산구 청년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 청년이 이용 가능하며, 남성, 여성 사이즈, 그 다음에 여러가지 재킷이나 블라우스, 하의, 구두, 벨트, 넥타이 등 부속 상품이 충분히 갖춰져 있다는 것 안내 말씀드립니다. 단 대여 횟수는 일 인당 연간 십 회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